평생을 바친 당신의 일, 그 의미는 무엇이었습니까? 당신은 평생 무엇을 했습니까? 30년, 40년, 어쩌면 50년을 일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하고, 밤늦게까지 일하고, 주말도 반납하고, 가족과의 시간도 희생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모두 맞는 답입니다. 하지만 이제 은퇴했습니다. 돌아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다였나? 평생 일만 하다가 끝난 건가? 내 인생의 의미가 그저 돈 벌고 가족 먹여 살린 것뿐인가? 허무합니다. 하지만 100년 전 한 사회학자는 다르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일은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었다. 그것은 소명, 당신에게 부여한 과업이었다. 그의 이름은 막스 베버. 베버는 프로테스탄티즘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근면, 성실, 절약. 당신이 평생 실천했던 이 가치들이 단순히 경제적 합리성 때문이 아니라 종교적, 윤리적 소명이었다고.